자 why is pink for girls 왜 핑크색이야 여자들을 소녀들을 위해서 what color do you think to 뭐야 아, 다시 what color do you think looks better for girls pink or blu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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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에 나올 거야 what color do you think what color looks better for girls 이렇게 써야 되는데 대가리 동사를알아서 think 같은 대가리 동사는 대가리 동사라 그래. 그러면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외워. What color do you think looks better for girls? 외우세요. 대가리 동사야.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가야 돼. do you think가 뒤로 중간에 껴야 돼. What color do you, What color가 주어니까 s 붙여야 되고 어려워, 서수형입니다 이거. 삽입구니까 이렇게 발라내야 되고. What color looks better야? Do you think를 중간에 집어넣어야 돼. Many of you, 너, 마이, 너희들 많이는 would, 뭐할 뭐 거래, answer, 대답할 거래. Pink. 핑크색을 almost, 거의, automatically, 자동으로. 거기는 중요한 거 없습니다. What did you know then? 너 알았니? 대리아를 대생략도 가능하고요. This was not the case. 이것이 경우가 아니었다고. Long time ago. 졸라 오래전에. 이 this가 의미키는 거는 앞에 여자들이 핑크색을 좋아하는 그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네가 자동적으로 핑크색을 떠올린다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야. Was not the case. 이 표현도 외워야 돼. 그게 그런 경우가 아니었대. Long time ago. 오래전에. 듀오링 그 twenty century 이십 세기 동안 듀오링 와일스만 안 되는 거 보이죠 와일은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 돼 문장이 와야 되고 듀오링은 뭐 하는 동안인데 명사 하나 와야 돼2 0 세기 동안 그래서 듀오링이야 it was generally accepted that 진주 아 이것도 진주 가져오죠 it was accepted 하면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졌다 that 이하가 대실근은 명사들이 받아들여졌다야 pink was for boys and blue for girls 2 0 세기 동안은 <laughs> 진짜? 핑크는 남자들을 위한 색이었고 그리고 파란색은 여자들을 위한 색깔이었대. 20세기에. 20세기니까 1900년도 얘기하는 거야. 그지? People thought that. 사람들은 생각했다. Pink was more decisive and stronger color and more suitable for boys. 사람들은 생각했다. 대디 a y e a 라고 핑크가 was ~~였다고. A more decisive 더 결정적인 그리고, stronger, 강력한, 색이라고. And more suitable, 이 형용사 외워야 돼. 적절한이라는 형용사야. 우리 왜 적절한 할때 suitable 말고, proper, appropriate, 똑같은 소리야. 나올 때마다에. proper, appropriate, 뭐, adequate 같은 거. 이런 형용사야. adequate. 적절한 색이었을 때, 남자들을 위해서. 와우! 반면에, 블루워스 뭐데델리 캐디를 형용사 외워야 돼 섬세한 파란색은 더 섬세하고 프리티얼 이뻐 때더 그러므로 모프어퍼또프어퍼 뭐, 나왔지 여기 수트 풀어 고프풀퍼하고 똑같은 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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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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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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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It was when the women's liberation movement arrived that mothers began thinking differently. 외우시고요. 이거 서술형입니다. 이때 강조형법이야. It that 강조형법이야. 여기에 that 대신에 다른 거올수 없어. 앞에 arrived 라는 동사가 와서 이거는 무조건 닥치고 it 대시야. 서술형입니다. 이것은 뭐뭐였다. That이야. 한 곳은. 알았지? 그러면 이것은 it was when 뭐뭐 할 때였대. 여기서 또 몇, when 주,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인데 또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이 온 거야 그러면 이것은 여자의 리버레이션 해방 운동이 도착했을 때였다 that mothers 엄마들이 비겐 시작한 것은 생각하는 것을 다르게 시험 100%니다 이거 알았지? 중요한 거 졸로 말 이때 강조법도 있고 웬이 이끄는 명사절도 있고 그죠? 비겐 비갠 다음에 뭐 to 부 정사가 와도 되고 동명사가 와도 상관 없어 아무렇게나 와도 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싹 외워. They wanted 여기서 they는 엄마들이야, 그지? 엄마들은 원했다. 그들의 그들의 딸들이 to have 갖도록 오형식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 to 부 정사 와야 돼. 그들은 원했다. 그들의 딸이 to have 갖도록 더 많은 선택들을. And 그리고 느끼도록 앞에 초부정사 생각한 거야 Freer, 더 자유롭게 To take an active part 더 활동적인 영역을 갖는 것을 In society, 사회에서 바로 지금 한 거는 오영식 병렬만 조심하면 돼 They wanted their daughter to have Anphyria 목적격보가 두개 있는 거야 지금. So they started dressing their girls In pink 그래서 그 엄마들은 시작했다 옷 입히는 것을 그들의 딸들을 핑크로 중요한 거 없습니다. What would life be like without colors? 어떨 것 같아? 라이프가 색없이. What would life be? 이것도 외워. 조심해라. What would life be like without colors? 이거는 단어 주어진 단어, 뭐 color, without이나 color 같은 라이프 같은 거 단어 주게 주고 장문할 수 있어야 돼. What would life be like? 어순 조심해. without colors. Don't you think it would become emotionless or and lifeless? 너는 생각하지 않니? 이거 여기서 이 시가리킨 건 라이프겠죠? 라이프가 would become 될 거라고. emotion become 이형식 동사야. emotionless 감정이 없고 그리고 lifeless 삶이 없던가. 생명력이 없던가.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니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truly 진정으로 colors are everywhere 모든 곳에 있대 and they affect 그리고 색들은 색들은 영향을 미친데 the way 방법을 we live 우리가 사는 방법이야 and think 생각하는 방법이야 요 아까 치면 reason why는 둘다 써도 되는데 이 way는 옆에, 여기 how 끼면 안돼 알았지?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거야 they affect how we live and think를 쓰든가 the way we think를 쓰든가 두개 같이 오면 안돼 reason why는 상관없어 the way how라는 말은 없습니다 알았지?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거야.